당나라 때 조가 도림선사와 당대의 대문호 백낙천과의 일화. 당나라 때 나무 위에 새집처럼 거처를 마련하고 거주하며 수행하는 조가 도림선사와 당나라 대문호요 그곳 고을 차수로 부임한 백낙천과의 일화. 어느 날 그 고을 차수로 부임한 백낙천, 당대 최고의 문호요 지식 즉 아르마리로는 당할 자가 없으니 오만과 독선이 크게 달려있는 백낙천. 이 고을 차수로 부임한 아나무인 백낙천은 조가 도림선사의 높은 도력에 대해 듣게 된다. 백낙천은 몹시 자존심이 상한다. 당나라뿐만 아니라 중원에서도 대문호로 존경의 극치를 이루고 있는 나의 자존을 상하게 하는 자가 있다는 것은 참을 수가 없다. 하루는 자기의 공적 권속들과 경호원들의 삼엄한 경호를 받으며 크고 화려한 수레를 타고 국왕의 행차처럼 권위를 세우며 조가 도림선사의 수행처를 찾아와 나무 위의 조가를 향해 선사시여, 그곳은 위험하오니 내려오셔서 넓고 평탄하고 안전한 곳에서 수행을 하십시오. 제가 수행처를 마련해 드리리다. 선사왈, 위험한 건 내가 아니라 차수이신 그대올시다. 백낙천은 왜 높은 데 계신 선사께서 위험하지 않고 평지에 이렇게 안전한 곳에 있는 내가 더 위험하단 말입니까? 선사왈, 나는 무소유니까 재물이 없으니 도둑 염려 없고 명예가 없으니 잃을 것이 없고 권력이 없으니 떨어질 염려 없고 처자권속 처첩이 없으니 그들로 인한 분쟁이 없고 고통도 없고 누구와 시비 분별을 일으키지 않았으니 보복이나 구설이 따르지 않고 욕심과 집착을 일으키지 않았으니 성내고 어리석은 짓을 하지 않고 이렇게 언제나 여여하나, 그러나 차수께서는 부귀와 명예 등이 높으니 도둑 맞을까 잃을까 떨어질까 민원 사는 일이 많으니 신변의 위험이 되니 오늘도 경호원들의 삼엄한 경호를 받지 않으면 안 되고 처첩이 많으니 잃을까 배신할까 언제나 불안고 아만이 높으니 원한 사는 일이 비일비재할 것인즉 일체는 제행무상이고 제법무아이니 집착이 많고 가진 것이 많으면 일체가 괴로움을 동반할 것인즉 일체가 개고인 것이오. 백낙천 왈, 듣고 보니 그럴 거라 생각이 되고 이치에도 합당하나이다. 그건 그렇고 선사님이시여, 불법의 진수 중 기기미묘한 진리를, 즉 부처님의 가르침의 진수를 게송으로 읊어주십시오 하는 순간 기다렸다는 듯 사자후로 읊어주신다. 재앙막작하고 중선봉행하면 자정기하나니 시제불교니라. 모든 악을 짓지 말고 착한 일을 받들어 행하면 그 뜻이 스스로 맑아지느니라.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이니라. 이 게송을 듣고 기기묘한 법문을 기대했던 백낙천은 크게 실망한 듯, 선사시여, 그까짓 것은 삼척동자도 다 아는 말입니다. 그 순간 선지식의 사자후가 이어진다. 그렇다. 삼척동자도 다 아는 말이나 백살 먹은 노인도 행하기는 어려우니라. 선사의 설법이 끝나자 모두가 크게 환희하며 자리를 떴다. 너와 나, 아니 우리 모두가 연기의 진리를 깨달아 탐욕과 집착에서 벗어나 지혜롭고 자비로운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면 따로이 관세음을 찾을 필요가 없다. 왜? 그 마음이 관세음이고 지금 그 자리가 불국정토요 극락이요 피안이기 때문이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영일토굴 공팔무 현응합장 마하반야 바라밀 마반야 바라밀 마반야 바라밀.